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그 주장하는 양곡관리법, 이거 농업농촌을 죽이는 일이에요. 농업농촌을 죽이는 일입니다. 양곡관리법. 그거 같은 경우 예를 들어서 지금 그 이 수도작, 지금 수자회가 쌀 매일, 매일 남아도는데 그걸 그 저 잉여쌀 다 국가에서 매입한다고 그러면은 다 쌀농사만 짓죠. 그렇지 않습니까? 타작물 지으려고 그러겠어요?
김태흠 충남도지사가 십구 일 민선 팔 기 삼 년차를 맞아 논산시를 방문, 도민과 소통하며 지속가능한 발전 방안을 논의했습니다. 논산 아트센터에서 열린 도민과의 대화에는 백성현 논산시장과 육백여 명의 시민이 참석했습니다.
직선을 통해서 대구와 요구를 분명히 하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결과에 대한 책임은 바로 충남은 도지사님이 지시고 논산은 이 백성에게 집니다. 여러분 모두를 사랑합니다.
김 지사는 국방국가산업단지 조성, 국방기관 유치, 탑정호 관광개발, K 헤리티지 밸리 조성 등 논산 발전을 위한 주요 사업을 차질 없이 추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뉴스입니다.